안녕하세요. 바이비트 윤선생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기 사용자들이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일 인 평균 이백이만 원 벌고 있는데요. 수수료 이십오 퍼센트 페이백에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까지 누릴 수 있는 기간 한정 이벤트 놓치지 말고 꼭 잡으시길 바랄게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플랫폼은 바로 테더맥스인데요. 바로 거래 수수료 환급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이트예요. 국내 최초로 이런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도입해서 현재까지도 업계 일 위를 유지하고 있는 곳이니 사기 아닐까 하는 걱정은 접어두셔도 됩니다. 저도 많이 조사해봤는데 싱가포르에 본사를 두고 현재까지도 정상 운영되고 있는 건강한 스타트업이더라고요. 여러분 중에 한 번쯤은 누구나 선물 거래하실 때 내는 수수료 때문에 고민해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보통 추천인 코드 이용해서 거래 많이 하시기 때문에 선물 거래를 할 때 수수료 할인이 적용되기는 하겠지만 아무래도 그 할인율도 미미하죠. 그렇게 지불한 거래 수수료는 그 코드를 제공한 인플루언서에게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테더맥스는 그런 구조를 뒤집고 자기가 가져갈 수익을 다시 고객들에게 referral 수수료로 돌려주고 있는 거예요. 추천인인 자기가 받는 수익의 대부분을 페이백해줌으로써 테더맥스는 고객들을 모으고 트레이더들은 많은 혜택을 받게 해주는 코인 시장의 선순환적인 흐름을 만들게 된 거죠. 테더맥스는 바이비트나 비트겟 등 다양한 메이저 거래소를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이 거래소 모두 앞서 말씀드린 커미션 수익을 다 돌려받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테더맥스에서 주는 혜택이 워낙 좋다 보니 점점 입소문이 나서 지금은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다른 사이트들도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던데요. 그래도 여전히 일 위 자리를 놓치지 않고 있는 건 테더맥스 혜택이 워낙에 좋기 때문이죠. 바이비트는 현재 가입자가 구십삼 퍼센트로 곧 마감될 예정인데요. 바이비트 쓰시는 분들은 서두르셔야겠어요. 테더맥스는 고객관리 차원에서 가입자가 백 퍼센트로 다 차면 가입창을 한동안 닫아두거든요. 그럼 이제 페이백 시작하기를 눌러볼게요. 그럼 이렇게 바이비트 혜택이 적힌 상세 페이지가 뜨는데요. 바이비트는 페이백을 고려한 수수료가 지정가 영 점 영영칠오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이사 퍼센트라고 나오네요. 이런 테더맥스의 페이백 서비스는 약 육십 퍼센트의 수수료 할인을 받는 것과 동일하고요. 이는 바이비트 브이아이피 파이브 최상위 등급의 프리미엄 수수료와 유사한 효과니 여기는 안 쓰면 정말 손해인 곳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이제 바이비트 계정 생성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우선 바이비트 신규 계정을 하나 개설해 주셔야 해요. 기존에 바이비트 계정이 없는 완전 신규 계정을 개설하는 분들은 페이백 계정 만들기 버튼 눌러서 계정을 만들어주시고 케이와이씨 인증까지 끝내주시면 되고요. 혹시 기존에 바이비트 계정이 있는 분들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마찬가지로 신규 계정을 개설하고 이전 계정에 사용하지 않았던 신분증으로 케이와이씨 인증을 다시 해주시면 되거든요. 잘 모르시겠다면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 버튼 누르셔서 가이드라인대로 그대로 따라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페이백 계정 생성이 다 완료되셨다면 이제 수수료 돌려받을 일만 남았는데요. 제가 환급받은 화면을 직접 보여드려 볼게요. 홈페이지 메인 검색창에서 거래소를 바이비트로 설정하고 가입하신 계정 유아이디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고 남은 페이백 금액과 누적 페이백 금액이 나올 텐데요. 저희는 남은 페이백 부분만 주목해 주시면 돼요. 남은 페이백 금액이 현재 본인이 페이백 받을 수 있는 금액을 나타낸 거거든요.
페이백 금액이 기본적으로 백 불 이상 쌓이면 환급 신청을 할 수 있고요. 최대 이십사 시간 내에 자신의 계정 지갑에 그대로 환급된다고 하니 일처리도 정말 빠르죠. 혹시 페이백을 조금 더 빨리 받고 싶다면 아래 유아이디 연동하기를 누르고 테더맥스 홈페이지에 회원가입을 하세요. 그럼 오십 불부터 페이백 신청을 할 수 있어 더욱 편하더라고요. 현재 테더맥스에서는 각종 거래소 대회와 이벤트도 개최하고 있는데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바이비트 수수료 페이백 받는 방법 따라해보시고 거래소 대회 우승 상금까지 톡톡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오늘 제가 여러분이 거래하면서 스트레스 받는 부분 한 방에 날려버릴 꿀팁 가져왔는데 어떠신가요? 테더맥스 정말 혹하지 않나요? 저도 처음에 한번 시험 삼아 해봐야지 하고 시작했는데 지금은 이제 테더맥스 없으면 거래 못하겠더라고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이상 바이비트 윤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